왜 브레이크 타임 이후에 경기가 그렇게 반전이 되는 걸까요?
우선은 흐름이 좋은 선수는 흐름이 끊기는 상황인 거고, 자, 무언가 풀리지 않는 선수에게는 좋은 기운을 또 담을 수 있는, 어, 그런 게 바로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와, 이국성 선수 뱅크샷 감 좋은데요?
네. 아무래도 첫 세트에 있었던 그 짧은 형,
아주 부드러운 스트로크로 옆돌리기.
자, 너무 코너면 안 돼요.
네. 아, 도착했습니다.
맞았습니다.
네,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환경이 바뀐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신선하고 재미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껍게 키스를 피하고 부드럽게 밀린 이후에 회전력으로 이동하는 옆돌리기죠. 어, 쉬워 보이는 배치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기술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옆돌리기를 성공시켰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옆돌리기.
자, 회전력.
아, 아쉽게 물러납니다.
네, 그러기에는 이동 동선이 짧은 형태였어요. 자, 저렇게 두꺼운 두께에서도 원쿠션에서 미끄러지는 현상을 막을 수 있는 건 바로 세 시 반 방향의 당점입니다.
조재호 선수 안으로 돌리기. 들어가네요.
자, 이제 조재호 선수도 더 이상 늦으면 안 되죠.
네.
다행히 충분히 감각이 필요한 그런 어려운 배치의 안으로 돌리는 짧은 형태를 득점을 시켰어요. 충분히 다시 감각을 회복할 수 있는 좋은 득점입니다.
역시 이 연속 안으로 돌리기였는데, 아, 여기서는 빗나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아 보죠.
그래서 조재호 선수도 지난 삼 차 대회에서 레페스 선수와 함께 결승전까지 진출했잖아요.
그렇죠.
여-, 육 차 대회에서 이 프로 데뷔 이후 결승전에 간 건 정말 대단한 일이거든요.
맞습니다. 정말 빠른 적응을 보여주는 조재호 선수예요.
네. 그리고 이번 대회에서 역시 우승을 노리고 있는데 이국성 선수가 또 이렇게 혜성처럼 나타났습니다.
와. 자, 그만큼 저력이 있는 게 바로 이국성 선수고요.
네.
자, 감각의 늪에서 좀 쉽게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이국성 선수에게 결국 기회를 준 거는 조재호 선수였어요.
네.
자, 그 기회를 다시 회수해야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 아, 행운의 득점.
아, <laughs> 여기서 행운이 나왔네요.
기회만 가져온 게 아니라 행운의 득점까지도 가져온 느낌인데요.
네. 아, 참 이럴 때 보면 잘 되는 사람이 오히려 더 행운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만큼 득점이 또 많기 때문이죠.
이국성 선수 행운의 득점까지 이어지면서 이제 점수는 육 대 일로 이국성 선수가 다섯 점 차 앞서고 있습니다.
아, 지금 너무 길었네요.
네.
일목적구의 움직임 때문에 두께 설정을 조금 두껍게 가자고 하려고 한 부분이 약간 더 두껍게 맞았습니다.
자, 조재호 선수 크게 돌렸는데요.
그렇죠.
대회전 들어왔습니다.
이런 안으로 돌리는 형태의 대회전, 약간 짧은 느낌을 가져가야지만 정확한 득점을 할 수 있었다는 완벽한 판단이었습니다. 자, 키스 피했어요.
아, 키스. 좋아요.
자, 이거죠. 강...
야, 절묘하게 키스를 피한 부분이 진짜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렇죠. 분명히 키스가 느껴졌을 거예요.
네.
하지만 니까짓 게 나면 나봐라 하고 가는 이 자신감이 사실 저런 키스를 또 빠지게도 해주는, 어, 작은 요소들이 또 있기도 합니다.
아, 그쵸.
네.
자신감 있었던 스트로크로 사 이닝 이 득점 성공하는 조재호 선수입니다.
타임아웃을 요청했습니다.
공배치가 어렵기도 하지만 꼭 득점을 시켜서 연결을 하겠다는 의지예요.
그만큼 조재호 선수도 지금 이 세트의 중요성을 알고 있다는 거겠죠?
그렇죠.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에 사실 삼 점 차지만 쫓기고 있는 입장의 조재호 선수입니다.
네.
자, two bank 걸었어요. 네.
와, 이거죠.
기가 막힙니다. 네.
타임아웃 이후에 회심의 뱅크샷이었습니다.
선수들이건 동호인들 분들이건 이런 two bank 걸어치는 라인을 정말 공부를 많이 해요. 근데 중요한 건 실전에 표현을 한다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자, 오늘도 한 점 차까지 추격했습니다.
더블 쿠션 노렸죠?
더블 쿠션. 와, 거침없이 추격하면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two bank shot에 이어서 더블 쿠션까지 무서운 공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예민한 옆돌리기.
깔끔합니다. 조재호 선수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자, 슈퍼맨이 돌아왔어요.
네, 슈퍼맨이 이제 날기 시작하려고 날 준비를 하고 있죠.
네. 네.
좋습니다.
네, 선수들에게 이런 비껴치기 형태는 이제 거의 기본 배치죠.
네.
완벽한 내공의 기울기에서 나오는 정확한 당점. 포지션 플레이가 가능하죠?
반면 바깥 돌리기 득점 성공하면서 조재호 선수 다음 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왼손 더블 쿠션.
네, 더블 쿠션인데
자, 진행 좋아요.
자, 올라옵니다.
자, 조금만 더 세게 치지. 정말 숨 막히네요. <laughs>
왼손으로 쳤던 더블 쿠션이었는데
자, 하지만 불안한 건 아니에요. 감각적으로 충분히 굴러갈 거라는 거를 몸이 반응을 하는 거죠.
네.
네.
자, 짧게 가는 게 맞죠?
짧게 들어갔습니다. 차곡차곡 칠 이닝 삼 득점에 성공하는 조재호 선수.
원쿠션에서 미끄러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one tip이라는 적은 회전. 자, 그리고 약간의 내공의 빠른 공 속도가 넉넉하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조재호 선수 생각이 조금 많아졌는데요.
그렇죠. 왜냐하면 흰 공이 올라오면서 키스의 위험이 있거든요.
네.
여기서죠?
어, 키스 피했어요? 야, 좋아요.
됐습니다.
칠 이닝 사 연속 득점 조재호.
자, 키스의 위험을 감지하고 피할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가까스로 지나갈 수밖에 없었거든요.
야, 거의 영화 슬로우의 한 장면처럼 <laughs> 피해갔어요.
맞습니다. 요즘은 또 카메라 피디님들도 정말 각도 잘 잡아주세요.
네.
네. 자, 리버스.
네. 와, 리버스 공격까지 성공하면서 칠 이닝 하이 런 오 점입니다.
자, 저 원쿠션에서 밀리는 정도를 정말 잘 꼬집어냈습니다. 오른쪽 세 시 방향 당점이었죠.
자, 그러면서 어느덧 십삼 점에 도착한 조재호 선수입니다.
자, 한 방에 끝내죠. Two bank 걸렸어요.
야, 이렇게 삼 세트를 가져가네요.
자, 언제, 그렇죠.
하이 런 칠 점으로.
언제 시작하는 듯 했으나 시작했더니 또 슈퍼맨처럼 빠르게 날아갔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슈퍼맨이 하늘을 날아올랐습니다. 삼 세트 아주 가볍게 칠 이닝 하이 런.